저는 인디 노래밖에 못 불러요. 근데 못 부르니까 기대는 하지 마세요. 나 너무 조그매졌는데, 그치? <clears throat> 아, 나 부끄럽다고. 나 진짜 노래 부르면 존나 부끄럽다고. 내가 <laughs> 잘못했어요. 배고파. 부끄러워 죽을 것 같아.
가지 말아요.
자, 1절 끝입니다. 뭔 소리 하는 거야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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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1절 끝. 1절까지였어. 1절까지였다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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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보이겠어요. 네, 끝났습니다. 아, 씨발.
배를 갈랐으면 고기가 되었구나. 어린 양 고기라니.
나 노래 안 틀었는데 왜 틀어줘? 아.
알아, 내 맘에 조용히 지워지나 봐.
오늘 다시 보기요? 안 남길 건데 그냥 게임 재밌게 해서 남기려고 했는데 개인 소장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개인 소장할게요. 나 부끄러워서 진짜 얼굴 존나 빨개져서 터질 것 같아.
누나 분내 나는데 더 울어봐요.
아, 천치돈 감사합니다. 무슨 미친 소리니! 내가 뭐 분내가 없나 그래. 우는 게 뭐가 분내나. 미친 새끼들 아니야. 우는 게 분내 난다고? 눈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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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눈치. 다음에 녹화 켜서 혼자 보관해야겠다고요? 헉, 그건 좀 변태 같은데? 할게. 아.